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버지께 나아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들, 죄로 죽었던 우리들이 다시 살아나게 된 이유 혹은 그 목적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본문 속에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목적 이유가 뭐냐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놀라운 섭리와 경륜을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전할 수 있도록, 또 그 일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단절되고 영적으로 죽음을 경험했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자신의 육체 흘리신 보혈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신 목적과 의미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목적이 있어요. 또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그 본래 지었던 형상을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형상을 회복하는 것. 이 땅에서 죄로 말미암아 대립하고 또 반목하고 미워하고 다투는, 그래서 국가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로 평화, 화평, 예수님 자신이 막힌 담을 허시고 서로 원수된 것들을 이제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먼데 있는 사람에게나 가까이 있는 사람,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에게 이 복된 또 아주 기쁜 소식인 이 샬롬, 평화를 선포하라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화평케 되어지는 것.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단체와 단체, 또 국가와 국가 사이에 참 샬롬, 평화를 이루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 여러분 음, 뉴스를 통해서 소식을 접하고 있겠지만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틴은 전쟁에 지금 어, 참상을 겪고 있어요. 하루아침에 어? 잿더미가 되고 이천 명이 넘는 사람이 지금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 팔레스틴 그 지역에 이스라엘 사람만이 아니라 이제 팔레스틴 사람들, 이제 가자라고 하는 조그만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에 이제 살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는 이스라엘의 어떤 그런 영향을 받지 않는 자치 기구 단체 지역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 누가 정권을 잡고 있냐면 하마스라고 하는 이슬람 극단 무장 이 단체가 이 하마스, 이 가자 지역을 이제 자치기구로 어, 통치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 이 중동의 어떤 지금 바람이 부냐면 어, 이슬람과 이스라엘이 계속 적대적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슬람이 이 회교 국가들이 이 이스라엘과 이제 평화, 샬롬의 그런 무드를 조성하고 서로 싸우지 않도록 평화 협정을 맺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 중에 가장 큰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슬람과 이제 평화의 조약을 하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니까 이 하마스 이 극단주의자들이 이제 그 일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이스라엘을 먼저 공격했어요. 오천여 개가 되는 이 폭탄을 터뜨려서 많은 사상자를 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하마스에 또 이제 보복 공격을 하고 이게 지금 계속해서 어 지금 진행되고 있으면서 누가 피해를 받느냐면 이 민간인들이, 군인과 군인이 싸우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민간인들이 음? 어, 지금 사상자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무장도 하지 않은 그런 부녀자들인데 그 하마스 그 무장 어, 이 에, 대원들이 막 사살을 하는 그런 장면들이 그대로 막 그냥 영상으로 어, 보도가 될 정도예요.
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그 육체를 내어주면서 반목과 지시와 대립과 전쟁이 아니라 참 평화를 이 땅에 주셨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 그런 집단, 그런 국가는 계속해서 자신들의 이익과 또 자신들의 어떤 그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남들을 해치는, 평화를 깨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계속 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국가적으로도 혹은 어떤 사회적으로도 아니면 개인적으로도 지금 우리 주변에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어, 파, 어, 팔레스틴의 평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를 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에베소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그냥 말씀으로 듣지 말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으로 들으시면 좋겠어요. 지금 한 절 한 절 천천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으니까 그 말씀의 중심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들으면 그걸 여러분 삶 속에 기도로 그걸 녹아서 녹아내려서 여러분의 가정에 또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런 회사나 단체에 학교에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대한민국 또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도 이제 어제 먼데 있는 이방인이나 가까이 있는 유대인에게 샬롬 평안을 선포하는 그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말씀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는 물론 그리스도, 예수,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우리는 누구예요? 이 둘은 이제 이방인과 유대인, 유대인과 이방인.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뭐 어? 백인이든 흑인이든 나이가 젊든 나이가 많든 남자든 여자든 그런 어떤 구별도 차등도 없이 한 성령으로 함께 하나님께 나아감을 입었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 이 장 시작을 어떻게 했어요? 우리들은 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선언이지만 단순히 영적인 선언만이 아니라 이렇게 허물과 죄 속에 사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과 소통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 결국 영원히 지옥불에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었는데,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그분을 통해서 서로 반목하고 대립하고 갈등하고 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이제 보혜사 성령님, 그 한 성령님을 우리에게 똑같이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담대하게 기쁘게 감사하게 은혜롭게 나아감을 입었습니다. 자, 지금 어, 이스라엘과 그 중동 회교 사람들이 싸우는 가장 근본적인 어, 이제 시작점이 뭐냐면 아브라함의 그 자식들부터 시작된 거예요. 음? 아브라함의 육체적인 첫 아들은 이스마엘이에요. 그리고 둘째 아들이 이삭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첫째 아들 이스마엘을 장자로 여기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선택하고 원하는 자식은 이 이방 여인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이 아니에요. 사라를 통해서 얻은 이삭이에요. 하나님 본래 그렇게 응? 정하셨고 말씀하셨는데 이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듣고 그 몸종 여종을 남편한테 아내를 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계획 속에 인간의 생각과 의도가 거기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잘라버렸어요. 첫 번째 아들일지라도, 응? 아브라함의 씨로 태어난 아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거부하셨어요. 그게 지금 응? 지금까지 내려오는 그런 갈등과 대립의 구조 속에 내려왔어요. 왜냐하면 이 회교 사람들, 이 중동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에, 이 이스마엘의 후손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삭과 이스마엘의 지금 이런 후손들이 대립하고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하마스가 지금 저렇게 무장 단체가 된 것도 본래 팔레스틴에 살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지금 이 이스라엘을 지금 나가라는 거예요. 이 팔레스틴에서. 음? 자, 여기 하나님께 나아간다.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하나님을 이삭의 후손인 이스라엘이 믿고 있는데 이 이스마엘의 그러면 하나님은 이삭이 믿고 야곱이 믿고 이런 믿음의 체계를 지금 이어나가서 오늘까지 믿는 그 하나님이냐? 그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알라라고 자신들이 응? 구약에 있는 것과 자신들의 어떤 계시를 받은 것과 이렇게 믹서를 해서 어, 만들었기 때문에 같은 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언뜻 보기는 다 하나님을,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성령을 받았고 그 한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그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고 부름을 받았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부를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따를 수 있고 신뢰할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음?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우리가 힘없고 백 없을 때 서름당하고 또 무시당하고 차별을 당하죠. 그런데 든든한 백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그 백을 통해서 어, 우리가 힘을 얻고 또 여러 가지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세상적으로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백이 되신단 말이에요. 백일 정도가 아니지, 그분이 우리의 아빠신데. 음? 백하고 아버지는 다르잖아요. 여러분, 뭐 사촌이나 아는 사람이나 든든한 응? 뒷배가 된다고 해도 그분이 여러분의 아버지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란 말이야. 나의 아버지시란 말이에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이 아버지의 이 아버지됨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확고하게 여러분의 삶 속에 뿌리를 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앞으로는 그냥 아버지라고만 부르세요. 아버지, 아버지.
이름만 명칭만 아버지면 안 되지요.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아버지, 어머니, 그 나의 부모님이 되셔서 자식을 애지중지, 오죽하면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그런 표현을 쓰겠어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응? 여러분의 이름이 그 손바닥에 기록이 돼서 응? 하나님께서 항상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시고 또 여러분의 필요를 채우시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기도하지 않아도 미리 아셔서 여호와 이레 모든 것을 준비하고 예비하시는 아버지를 여러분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 인격적인 아버지를 여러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제 집회를 하거나 또 뭐 이렇게 아는 분들이 상담을 하면서 어 이제 기도 제목으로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는 하나님을 아직 인격적으로 아버지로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좀 기도해 주세요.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들어요. 신으로서 하나님에 대한 이제 이 성경의 가르침을 알겠는데 아버지로서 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이제 기도 제목을 요청하세요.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을 삼십 년, 사십 년 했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인격적으로 신앙생활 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내가 정말 여러분 스스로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자신에게. 나는 지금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격적으로 지금 믿고 섬기고 있고 또 그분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라는 이 종교적인, 내가 지금 믿는 게 종교야. 응? 종교적으로 종교 시간이 되는 게지. 주일 예배 시간이 되고 그 종교 시간이 돼서 그 종교적인 어떤 그런 행위에 내가 지금 어, 헌신하고 있는지. 자, 이 둘의 차이를 극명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종교적인 사람은 그 종교 행위 때만 내 마음을 쏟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격적으로 어 이제 섬기는 사람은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일 항상 내 마음에 하나님이 내 아버지로 계신 거예요. 간단하죠?
자, 그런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항상 내 마음에 모신다는 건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냐? 그냥 생각만 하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나는 여러분의 생각이나 행동들, 행위들이잖아요. 뭐 말이 됐든 뭐가 됐든 그걸 그냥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여기 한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 있죠. 한 성령 안에서 여러분이 성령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성령님과 함께. 지금 나 혼자 단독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말하고 행동하는 그 속에서는 성령님이 같이 계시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말하고 행동할 때 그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섬기는 게 되겠습니다. 음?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뭐 어디 기도원에 가고 부흥회를 찾아가서 작정해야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내 속에 성령님이 임하시잖아요. 내주하시잖아요. 이미 성령님은 내주하시다고요. 여러분이 이걸 몰랐을 뿐이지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으로 성령님을 부르는 거예요. 성령님, 그동안 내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모르고 혼자 생각, 생, 행동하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걸 회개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내 속에 계신 성령님을 항상 생각하고 존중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어떤 일을 결정하고 행할 때 성령님 나를 도와주시고 또 바른 길, 의로운 길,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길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을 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면서 여러분한테 그 들려주고 생각나게 하는 성령님의 그런 감화 감동을 여러분이 순종하고 따르는 거예요. 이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되겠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힘들겠죠. 어색하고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또 하다가 또 잊어버릴 수도 있고. 이게 지속되고 지속되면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녹아지게 된단 말이에요. 항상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께 누가 되지 않을까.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교회의 덕이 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자연스럽게 여러분 삶 속에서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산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간다. 아버지께 나아간다.
또 말씀으로도 나아갈 수가 있고요. 기도로도 나갈 수가 있고요. 예배로도 나갈 수 있고요. 또 여러분이 드리는 섬김과 사랑으로도 나갈 수 있고요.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어? 아버지를 영화, 영화롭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모든 행동과 여러분의 모든 언어들이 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고요. 여러분, 우리는 벌써 영생의 복을 얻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보물 창고에 있는 그 온갖 보배 또 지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가까이 오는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다 모세가 되시고 다윗이 되시고 음? 또 요셉이 되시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가 날마다 넘쳐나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중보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우리가 서로 물질을 나누고 그런 평화, 샬롬을 이루어나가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이런 평화를 만들어가고 샬롬을 이루는 그 사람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음, 우리가 그 여덟 가지 복 가운데 말씀을 나눴잖아요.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어떤 갈등이 있다면 전쟁이라는 거, 영적 전쟁도 전쟁. 또 가정 안에서 불화가 있으면 또 가정에서의 그 다툼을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또 교회의 공동체, 여러분이 머무르는 그런 단체와 사회 속에, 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항상 샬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 평화, 샬롬, 평강을 주셨는데 우리가 걱정, 근심거리로 평화를 해칠 때가 있고 또 의견과 또 어떤 주의 주장이 달라서 이 평화가 깨질 때가 있고 또 이익과 목적에 반하여 전쟁을 일으켜 이 평화를 깰 때가 있습니다. 아니, 지금도 전쟁 중인 그런 나라와 또 그런 마음들이 있음을 이 시간 어, 알고 있는데, 특별히 팔레스틴에 일어나는 이 전쟁이 속히 중단돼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참된 평화 샬롬이 그 팔레스틴 땅에 임하게 하시고, 또 우리 대한민국 이 나라에 각계 정당 정파들이 대립하고 싸우는 이런 모든 어, 일들이 종식되고 참 평화가, 또 우리 가정에도 교회도 늘 주님 주신 평화가 아, 충만하게 하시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감을 우리의 삶 속에 실제로 경험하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더 풍성하고 은혜롭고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거룩한 믿음이 종교적인 생활이 아니라 참 인격적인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프고 병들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만난 하나님의 자녀들, 아버지, 나의 보호자, 나의 창조자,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를 의지하고 믿고 따르고 신뢰함으로 이런 모든 어려움들과 아픔들, 상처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아름다운 열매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